이번 정류장은 청춘입니다. 청춘을 즐기고 싶은 분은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This stop is Cheongchun.
저희 소란의 청춘을 상징하는 곡은 가을목이라는 곡이에요. 이 가을목이라는 곡이 어떤 고백의 키워드를 가진 노래인데, 청춘의 시기에는 아무래도 뜨거운 사랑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참지 말고 사랑하는 이가 보인다면 고백을 하십시오.
지금 대답하지 마요. 어쩌면 너도 나처럼 떨리고 놀라고 그럴 텐데.
소란의 노래가 청춘들에게 항상 함께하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춘 여러분들의 귓가에 항상 맴도는 그런 친구가 되겠습니다.
손을 잡아줄 수 없잖아.
이번 방송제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성균관대 뭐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 기쁘고 거기에 방송제는 어떤 분들이 오실지 어떤 청춘들과 만나게 될지 너무 기대되고요. 제가 열심히 공연해가지고 행복한 시간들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돌이킬 수도 없는 걸.
소란에게 청춘이란 페스티벌이다. 페스티벌에서 같이 날씨 좋은데 막 노래 부르고 뛰고 하는 그 자체가 너무 청춘이라고 느껴서 페스티벌.
누구보다 멋지고 싶어. 누구한테?
그럼요. 저희가 성균관대 방송제에 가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 순간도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해요. 그때 뵙겠습니다.
전부 다 어색해진대도 이렇게 고백하지 않으면 너를 안아줄 수 없잖아. 괜찮아, 어떤 말이든 괜찮아. 어느 좋은 날 떨리는 나와 그 앞에 네가 서 있어. 유난히 서툴게.